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미 한번 만들어져 가지고 칼럼명이 정해졌을 때 자, 이거를 내가 칼럼명을 바꾸고 싶을 수 있어. 인덱스는 우리가 만들 때 이렇게 바꿨는데 칼럼은 못 바꿨잖아요. 그죠? 그래서 칼럼을 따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데이터 프레임 2.4 데이터 프레임 column명 바꾸기. 자, 해서 자, 일단 df고요. 자, 요 녀석의 학번 이름 학교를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첫 번째로는 df의 정보 중에 column 정보가 있고요. Df의 정보 중에 인덱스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생성할 때 정하긴 했는데 이 정한 값을 한번 정하면은 뭐 무조건 못 바꾸는 게 아니라 추후에 언제든 우리가 이 정보에 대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접근하는 방법이 column 정보에 접근을 하고 싶으면은 자, df 데이터 프레임이죠. 데이터 프레임한테 columns라는 속성 값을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학번, 이름, 학교라는 column 요소가 나오고요. 자, 인덱스도 마찬가지예요. df.index라고 하시면은 인덱스가 나와요. 그래서 0부터 3까지 1씩 증가하는 0, 1, 2가 되겠죠. 그러면 파이썬에서의 그 range랑 뭐 동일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column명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 df가 다시 볼게요. df가 column이 3개잖아요. 정확히 3개를 배열 형태로, 리스트 형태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순서에 맞게. 그래서 학번을 제가 이제 number 영어로 바꿔볼게요. number, 이름을 name, 학교를 school. 자, 그럼 순서에 맞게 여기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잘 바뀌었죠?